안녕하세요. 영업의 신 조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티지아이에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 잘 버티셨네요. 네, 오늘만 하루만 몇 시간만 참으시면 즐거운 주말이 다가옵니다. 아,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에는 저희가 그 취준생을 위한 영상을 계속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영업의 꽃인 프리젠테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해외 영업 직군에서 프리젠테이션은 크게 어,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구분할 수 있고 해외하고 어, 국내하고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해외는 뭐가 있냐면 바이어, 신규 바이어를 맡게 되면 저희가 국가별 대리점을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 회사 소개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회사에서 취급하는 비즈니스 할 만한 아이템은 무엇인가, 제품 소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어, 해외 출장 가면 이제 프레젠테이션 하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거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서 그 시장별 대리점 또는 바이어가 마지막으로 최종 판매하는 고객이 있습니다. 최종 고객. 그 최종 고객을 설득하는데 굉장히 조금 어, 어려운 사안이다, 상황이다. 그러면 저희한테 에스오에스를 치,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같이 동반으로 어, 출장을 가서 저희 대리점이 영업해야 될 대상, 최종 고객에 가서 이제 어, 회사 소개, 제품 소개, 또 장단점 또는 어, 어떻게 지원이 가능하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설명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 국내에는 이제 두 가지 경우로 또 나눌 수가 있는데, 어, 시장에서 어, 기존 제품에 대해서 개선을 요구한다거나 보완을 요구할 때는 이씨알이라는 과정을 합니다. 이제 Engineer, Engineering Change Requirement, 시장에서 요구하는 개선 보완 사항인데, 이런 것들을 어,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검토, 검토, 설득 작업이 들-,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맨파워라든지 시간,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려면은 이제 설득력 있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내가 매출하기 위해서, 내가 수출을 증대하기 위해서 이 시장에서 요구하는 기존 제품에 대한 개선 사항과 보완 사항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유는 이러이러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이런 기능들이 보완 개선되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피피티로 만들어서 진행하는 게 좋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이제 수출하고는 있지만 굉장히 많은 국가에 다양하게 마케팅 활동을 해야 돼서 예산이 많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체 예산으로는 이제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정부에서 지원하는 중소기업 지원 정책이 많은데, 그런 지원금을 어, 따내기 위한 어, 발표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클래스 삼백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글로벌 강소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그 해외 수출 마케팅, 영업 지원, 어, 또는 연구 인허가 지원이 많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또 어느 정도 굉장히 준비된 피피티 자료를 가-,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설득을 하는.